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오늘 토요일이고 비가 잡혀 있었어요. 내일까지. 근데 비는 안 오고 온도가 푹푹 찌고요. 삼십 도가 넘고, 어, 아침에 제가 이제 다육이들을 좀 돌아보다가 아, 하엽 정리를 좀 해주고, 어, 거의 끝났어요. 그래서 어, 지금 핑크루비가 물을 좀 안 준 상태에서 이제 습이 심하다 보니까 공중뿌리가 가늘게 몇 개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공중뿌리를 좀 뜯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화재가 어, 비 맞기 전에 물을 살짝 주었다 그랬잖아요. 그때 보여드릴 때. 그래서 이렇게 하나 이거 웃자라고, 하나인 그래도 웃자라진 않았다고. 근데 이 아이가 요번 장마 때 비를 살짝 맞았었어요. 이렇게 들여놨는데, 어, 안쪽에 들여놓는데 뭐 습은 팔, 구십 도에다가 비는 오고 햇빛은 안 들고 통풍이 돼도 습한 바람이어서 그랬는지, 어, 이 아이들 방 들여놓은 창을 다 열어놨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침에 하엽이 살짝 있어요. 하엽을 많이 떼어줬고, 어, 지금 보니까 하엽이 그 붙어있던 잎들이 이렇게 검은색으로 이렇게 바뀌었어요. 잎장 하나하나가 다. 근데 이걸 띄다가 깜짝 놀란 게 응애하고 깍지가 생긴 거예요. 근데 제가 요거 준비하느라고 에어컨을 켜고 아침 먹고 준비하느라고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 이 깍지벌레들이 도망을 가고 몇 마리 없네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보여드릴게요. 뿌리 쪽을 보면 이 아이들이 제가 지금 마구 이렇게, 어, 잎장을 뜯고 이 밑에 이제 이거 뿌리를 파헤쳐 봤는데 이렇게 응애가 찐득찐득하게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있고요. 깍지도 있고 이 밑도 지금 물러서, 아, 이게 목대도 물렀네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게 장마에 음, 저 아이는 그냥 떨어지네요. 그리고 이 밑에 흙도 보면 지금, 어, 이게 응애 같은 게 지금 허옇고요. 이 위에도 보면, 음, 지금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요. 이 잎장 사이에 이렇게 지금 네, 하얀 거 이거 보이시나요? 네, 보이시죠? 네, 이런, 네, 지금 깍지, 응애 이런 게 지금 잔뜩 이게 지금 붙어 있어요. 이거 보이시죠? 하얗게 묻어나는 거. 이런, 이런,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침에 하엽 정리를 안 하고 뒀으면 이제 더 많이 번졌을 건데, 제가 아침에 이제 하엽이 있는가, 어, 제가 이제 또 여러분들한테도 늘 하엽 정리 잘 해주세요. 어, 습할 때는 하엽이 무름병과 깍지, 그 곰팡이분을 가져옵니다. 맨날 그래서 저도 이제 실천을 하느라고 오늘 봤더니 실제 요렇게 깍지, 응애, 곰팡이가 한 군데 다 왔네요. 이렇게 보, 보이시죠? 이렇게.
화면이 잘 안 보이네요. 음, 그래서 이 아이는 지금 살짝 무름도 왔고, 보니까 네, 무름도 살짝 왔고요. 뭐 깍지도 오고 응애도 오고, 음, 그래서 제가 지금 네, 여기 지금 깍지도 와 있어요. 네, 여기 보이시죠? 깍지도 와 있어요. 이 아이 이렇게 음, 깍지도 오고, 그래서 음, 어, 이 아이는 제가 볼 때는 그냥, 어, 뽑아서 처치를 해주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보이시죠? 깍지예요. 좀 깍지벌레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약을 준비를 했어요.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어, 저는 살균제, 살충제는 프라우다를 쓰고요. 살균제는 프리원을 쓰는데, 이 아이가 지금 여기 잎장에도 보면은 곰팡이처럼 검은색이 와 있거든요. 이렇게 검, 검은색 보이시죠? 곰팡이처럼 이게 왔는데, 이건 약간의 먼지의 비바람일 수도 있는데, 어, 살균 살충제를 동시에 해서, 예, 분갈이를 하면서 흙은 싹 다 비우고 목대 정리하고, 음, 다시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약물을 지금 천 씨씨 준비를 해서, 여기가 지금 사백 씨씨짜리거든요. 사백 씨씨 원래 뿌려주고, 어, 해결을 하려고 그랬는데, 어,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이거는 제가, 음, 분을 다 해체를 하고 약물 처리를 하고 여기에 있는 흙하고 모래는, 예, 싹 버리는 걸로, 예, 그렇게 해서 보이시죠? 여기 하얗게, 네, 마무리하는 걸로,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거, 어, 다시 한, 뭐 이렇게 죽고 그러질 것 같진 않아요. 이 아이만 지금 떨어졌는데 그래도 빨리 제가 하엽을 아침에 이렇게 떼어주다가 발견을 해서, 어, 응애도 보고 깍지도 보고 약간 물름이 있는 무름도 보고, 예, 여기도 지금 보니까, 예, 뭐 깍지도 있고, 그 깍지가 여기 위에 많이 있었는데 제가 준비하느라고 여기 에어컨 틀고 이 저기 하엽을 정리를 아침에 해주고 지금, 음, 좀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깍지는 어, 그 모래 속으로 다 숨었는지 숨고 없어요. 바로 이제 화분 있는 데서는 바로 격리를 시켰거든요. 근데도 싹 어디로 사라져서 없어졌고요. 어, 여기 이렇게 목대 있는 부분에, 예, 깍지, 뭐 무름 다 왔네요. 동시에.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게 물을 먹었을 때, 예, 밑에 잎장이 있으면 이렇게 곰팡이도 올 수 있고요. 어, 이렇게 깍지벌레, 응애 다 올 수 있네요. 예, 보이시죠? 이게 터져버려요. 음, 좀 화면에 잘 보이질 않는데 여기도, 여기도 보이시죠?
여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음, 깍지예요. 여기 여기도 깍지 있고 여기 잎장에 여기에도 깍지가 있고요. 그래서 이 아이는 제가 음, 뽑아 가지고 분갈이하고 약물에다가 소독해서 흙은 버리고 다시 에, 저기 저거 해주는 걸로 분갈이 해주는 걸로 예, 하고요. 약은 제가 살균제, 살충제, 에, 프라, 프리원, 프리, 프라우다 두 가지 해서 요거는 에, 천 씨씨에 일 씨씨 정도 희석하는 거예요. 타가지고 줄 거고, 지난번에 저게 그 제가 약을 보여달라 해서 약을 보여드렸더니 그거는 문제가 되는지 어, 또 제재가 걸렸더라고요. 저것도. 그래서 제가 상표는 못 보여드리고 그냥 말씀드리고, 어, 한쪽에 키가 큰 아이는 뿌리가 굉장히 커요. 어, 뿌리가 큰데 그냥 뿌리를 다 없애고 잎 사이에 사이에 있는 여기 응애와 아, 깍지, 응애 요거 보이시죠? 이렇게 하얗게. 예, 요 응애와 깍지 이런 거를 싹 닦아내고, 어, 약물에 소독을 해서 말려 가지고 다시 심어 주겠습니다. 굳이, 예, 지금 이것도 보면은 이렇게 무름이 왔잖아요. 그죠? 뿌리도 있고 뭐 한데, 예, 이게 지금 그러니까 이게 그 물을 살짝 준 데다가 비를 좀 맞았고요. 어, 환기가 잘 안 돼서 그럴 거예요. 방에 들여놓고 창문을 열어놨지만 그 마주치는 그런 환기가 아니고, 또 환기가 있다 하더라도 워낙 습해 가지고, 어, 수분기가 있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이렇게, 예, 목대, 그러니까 이걸 제가 하루 전쯤 미리 봐주고 하엽을 미리 좀 떼어줬더라면 음, 요런 게 안 왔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정도면 뭐 지금, 어, 이게 뿌리도 쌩쌩하잖아요. 그죠? 근데 저는 그냥 이거 뿌리, 예, 제거해 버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게 이렇게, 어, 잎장마다 이렇게 벌레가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예, 잎장마다 이게 지금 요거는 응애 쪽이에요. 이거는 깍지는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습하고 물기가 있고 공기가 통하지 않다 보니까 잎장마다마다 다 지금 이, 이 응애 깍지가 다 차 있어요.
그래서, 어, 잎장을 깨끗이 정리를 하고 약물에, 소독물에, 어, 살균 살충제 한 물에다가, 어, 왜냐하면 이걸 화분에 지금 둔 상태로 살균 살, 살충제를 충분히 한다 그러면, 어, 이 아이들이 또 물 제거하는데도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아예, 어, 커팅을 해서 손질을 해갖고 약물에 담가서, 어, 이런 사이사이 있는 병충해는 전부 소독을 하겠습니다. 음, 요런 데 다 들어있어요 지금. 음. 정확하게 화면이 잘 안 보이네요. 일단 닦을 수 있는 건 닦고, 어, 보이지 않는 거는, 음, 약통에 담아서 제가 한번, 다육이가 이 여름에 무름병을 막기 위해서 물을 안 주는 것도 참 중요한데, 이렇게, 어, 예고 없이 비를 맞는다거나 이랬을 때 양이 많다 보니까 통풍이 되는 곳에 다 못 놓다 보니까 이렇게, 예, 이상이 오는 아이들이 생기네요. 그 흙은 그냥 있는 그대로, 어, 전부, 어, 저기 밖에 내다 버릴 거예요. 싸서 버리고, 이게 지금 이거는 제가 아까 약을 타놓은 거거든요. 음, 약 타놓은 아이들을 부어서, 이 살균 살충제는 그때그때 사용할 때 타서 쓰셔야 효과가 있고요. 타서 두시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칼슘제는 타서 뒀다 쓰셔도, 예, 큰 문제가 없는데 이 살균 살충제는 그때그때 쓰시고요. 저는 요거 이렇게 소독해서 말렸다가 다시 심을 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처음에 이 영상을 찍었던 날이 칠월 이십칠일 날이에요. 어, 장맛비를 창밖에서 맞은 거를 미처 제가 체크를 못하고 그 화재 그 하엽으로 인해서 목대를 가리자 그 속에서 깍지와 응애가 생겨 있었습니다. 화분에서 뽑아서 흙은 버리고 화분도 화재도 살충 살균제에 풀어서 스물네 시간 담구었다가 이 주 이상 말려서 어, 팔월 십삼일인 오늘 이렇게 다시 식재를 했고요.
어, 프리원과 프라우다 일 퍼센트 정도 약물에다가, 예, 이렇게 소독을 해주었습니다. 이 주를, 이 주 정도 이렇게 건조시키는 사이에 그때 당시 화재가 빨간색이었는데요. 실내에서 건조를 시키다 보니까 이렇게 초록동이로 바뀌었답니다. 그래서 화재가 그렇게 잎장이 큰 아이가 아니지만 그 저 잎장이 뒤로 이렇게 말리면서 그 목대를 가리면 그 수분기가 있던 게 이렇게 이제 그 하엽진 역할을 해서 그 속이 무르기도 하고, 그 잎장에 바람이 안 통하는 걸로 가지고 그 자체적으로 깍지, 응애 이런 게 다 생겼고요. 어, 저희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어, 요즘 그 파랑새가 약간 치마를 입으면서 거기가 이렇게 목대가 검게 변하는 과정이 있었다라고 글을 주셨고, 또 저희 구독자님 중에 윤영근님이 또 거기에 댓글을 달아주시기를, 어, 그렇게 됐을 때는 그 파랑새 잎장 옆을, 음, 나무 젓가락이나 이런 나무, 어, 작대기로 그 하엽진 잎을 받쳐서 걸쳐주면 공기가 통해서 목대 썩는 걸 막는다라는 그런 답글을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요즘 이제 또, 어, 하엽이 진 게 있거나 치마를 입은 아이들, 웃자란 아이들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 아이들이 있으면 우리 윤영근님이 주신 그런 아이디어처럼 화분과 화분을 걸치고 그 사이에 치마 입은 아이를 걸쳐주면 치마가 땅, 이 마사를 다 가리는 역할을 안 하고 통풍이 돼서 바람이 통해서 목대 쪽으로 이렇게 검게 썩는 데거나 곰팡이가 난다거나 또는 요, 이 화재처럼, 화재처럼 그 바람이 안 통해서 깍지나 또 요런 곰팡이균이 생기는 걸 막을 수 있다는 거, 어, 우리 또 구독자님의 아이디어라는 거 알려드리면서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제가 한 십육 일 동안, 동안에 걸친 그 화재의 하엽, 어, 응애, 깍지, 곰팡이균, 그 다음에 그걸 처리해서 말렸다가 다시 심어가지고 모습 보여드렸고요. 어, 파랑새가 지금 그렇게 치마를 입어서 이렇게 왔지만 파랑새뿐만 아니라 에케베리아 그 창류들이 이파리가 넓어서 만약에 웃자라 갖고 하엽이 진다면, 아니 또는 웃자라서 치마를 입었다면 목대 쪽에 공기가 안 통할 수 있다는 거, 어, 기억하시고요. 그 부분에 공기가 통하게 할 수 있는 그 처치 방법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